샬롬 할렐루야. 창세기 35장 1절에서 5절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우리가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만약 아버지 하나님께서 일일이 우리의 나아갈 길을 지시하시며 인도해 가신다면 그 삶이 얼마나 형통하고 복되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성경의 믿음의 선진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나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해 가시면 좋겠다 생각하게 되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에게는 누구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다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8장 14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말씀하고 있지요. 즉 하나님의 자녀라면 당연히 하나님의 영, 곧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는 분이시기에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바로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친히 인도함을 받는 것과 같지요. 따라서 성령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누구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 당연한데 실제로는 하나님의 자녀라 하면서도 아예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못하는 사람에서부터 아주 밝히 인도함을 받는 사람에 이르기까지 매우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스스로가 나는 매 순간 성령의 인도하심을 확실히 받아나가고 있습니다 라고 자신할 수 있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은 것을 보게 되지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자기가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자기라는 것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오면서 보고 듣고 느낌으로 입력해 온 온갖 비진리가 뭉쳐서 만들어진 우리 자아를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처럼 비진리가 뭉쳐진 자기라는 것이 진리이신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는 결코 맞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마음과 그랬잖아요. 마음을 한마디로 하면 맘이라고 하잖아요. 맘. 미음 마에다가 미음 맘. 누구 마음 같아 그러잖아요. 누구 마음, 우리나라 그 줄이면 맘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마음이라는 그 이제 찬양에서 마음이라는 게 있었어요. 근데 동시에 이제 저한테 알려주시기를 마음을, 자, 마음이에요. 마음에다가 미음이 두 개가 있어요. 그럼 입구, 네모가 입구에 입이 두 개예요. 내가 말하는 입과 내 안에 성령이 말하는 입이 같아야 돼요. 그랬을 때 성령의 역사를 받는 거예요. 찬양을 할 때도 그랬을 때 그게 마음, 입이 두 개지만 하나 동시에 나오는 그런 것이 되는 거죠. 그렇게 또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마음에도 보면 미음이 두 개잖아. 근데 그걸 하면 맘, 입이 두 개지만 하나, 한 마음, 한 뜻 그러죠. 자기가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는 이 머릿속에서 생각하는 거 있죠. 근데 성령은 우리 마음 안에 계시다 그러잖아요. 우리 마음에 성전 삼고 거처 삼고 처소 삼고 지성소 그렇게 말하잖아요. 자기가 살아있는 사람은 아무리 하나님께서 동으로 가라 하셔도 그것이 자기와 맞지 않을 때는 순종하여 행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성령께서 음성을 주셔도 듣지 못하며 설령 성령의 음성을 들었다 해도 무시하고 흘려버리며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기가 깨어지고 나면 그때부터는 상황이 전혀 달라지지요. 자기 생각, 자기 이론이 먼저 동원되지 않으며 따라서 성령의 음성도 밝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아무리 자기 생각과 이론에 맞지 않는 것이라 해도 자기 주장, 자기 방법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순종만 해나가게 되는 것이고요. 더 나아가 이제는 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하시는지 그 마음과 뜻까지 깨달아지게 됩니다. 바로 이런 차원에 이르게 되었을 때 이것이 정령 주님과 하나 된 것이며 삶 속에서도 주님께서 동행하시는 많은 증거들이 나타나게 되지요. 전에 그 영분별할 때는 하나님께서 저한테 눈동자에서 흰자위를 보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흰자위를 보면 저랑 영이 같으면 흰자 이렇게 봐도 이렇게 외면을 안 하는데 영이 딱 틀리면 막 그 사시 눈같이 눈을 흘기고 막 그런 게 두드러지게 나타났어요. 근데 그걸 제가 아는 분한테 좀 받아들일 분한테 그렇게 좀 알려드렸어요. 근데 이게 이제 정보가 일부러 흘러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원수마귀 사단 쪽에서 이제는 이거를 캐치를 해서 눈을 봐서는 안 돼요. 오히려 너 나 봐봐, 나 분별할 수 있어 하는 식으로 나와요. 제가 몇 번 그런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그 뒤부터는 눈을 봐서는 영분별을 못해요. 영분별을 못하겠더라고. 눈을 봐서는. 그러자 하나님께서 또 대비책을 또 세우셨죠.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대비책을 세우셨어요. 이제는 목소리입니다. 목소리. 자, 목은 나무, 목은 내가 없다는 목이에요. 소리는 빛, 소리를 머금으 있는 빛으로 계셨던 그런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목소리, 목소리. 그래서 목젖, 젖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같이 실시간 할 때는 그 목소리를 같이, 제가 그 목소리를 같이 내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도와줍니다. 그러면 이제 은혜가 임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이젠 눈 흰자위 봐서는 안 돼요. 흰자위 봐서는 안 되고 이제 목소리로. 이제 이것이 또 오염이 되면, 오염이 된 거죠. 오염이 되면 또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을 쓰시겠지요. 그것은 요 근래 좀 느끼는 심장, 제 심장이 말을 하더라고요. 심장이. 이제 심장이 움직이더라고요. 제 심장이. 전에는 눈, 그 다음에는 입, 그러다 이제 심장이, 제 심장이 전달이 되더라고요. 그러면 반응이 나오더라고요. 은혜가 임하는 그런 것이 느껴서 심장이 쿵쿵 이제 뛰면서, 근데 자주 그러진 않아요. 어쩌다 어쩌다 그렇게 활동을 하더라고요. 이제 또 이것도 오염이 되면 또 하나님 다른 방법 쓰시겠지요. 하나님은 무궁무진하십니다. 원수마귀 사단이 계략을 써도 쾌계를 써도 하나님 그 대비책 세우십니다. 그러나 아직은 덮어놓으세요. 비밀리 하세요. 비밀리 하셨다가 하나씩 하나씩 여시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 자기가 철저히 깨어진 야곱에게 이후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축복하고 보장하시며 인도해 가시는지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1절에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말씀합니다.
그래서 단이 중요해요. 단물만 내는 입술, 망령된 말, 어리석은 말, 누추한 말. 주님께서도 나가라 하는 자, 미련한 자는 어떻게 된다 친히 말씀하신 부분이 있잖아요. 그거를 경홀히 여긴 겁니다. 그 이제 뒤에 에베소서에 그 말씀이 나오잖아요. 결코 겁주는 말이 아니고 명시되어 있더라. 미련한 자라고 하는 것마다 지옥불이 그렇게 됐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야곱과 에서 사이의 모든 문제가 이미 해결되어진 상황에서 야곱에게 20년 전의 상황을 상기시키시며 야곱을 베델로 인도하고 계시지요. 베델은 야곱이 에서의 낯을 피해 도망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언약의 말씀을 주셨던 장소입니다. 당시 야곱은 자신을 죽이려는 형을 피해 어디 한 곳 의지할 데 없는 상황에서 막연히 외삼촌의 집을 향해 도망하던 중이었습니다. 이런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말씀이 창세기 28장 14절에서 15절 말씀이죠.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편만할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 것입니다. 당장 한치 앞의 상황도 확신할 수 없고 아무런 보장이나 미래도 없어 보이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놀라운 언약의 말씀을 주신 것이지요. 그리고 그로부터 20년이 지난 지금 하나님의 그 언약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어디로 가든지 그를 지키셨고 그를 다시 약속하신 땅으로 인도해 오셨으며 창대한 민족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도록 축복해 주셨죠. 아멘.